Since in the early days, we can say that in the
우리는 시장을 처음으로 방문하는 길입니다.
거기 약값이 얼마일지
미지엘라. 야, 근데 애 그렇게 크게 하는 거였어?
몰라.
아이슬란드에 갑니다. 네가 이름 모르는 줄 알았어.
As we taxi out, please give the cabin
완전 무난한 우리 집입니다. 완전 좋아요. 3박 4일에 한 35만 원? 강추 강추. 진짜 마음 제대로 먹고 나왔다 진짜. 헐, 짱만. <laughs> 영상으로는 하나도 안 보여. 오로라를 보러 왔거든요. 이게 오로라입니다. 그리고 아, 이게 별인데 별도 안 보이네 잘?
별은 보여.
그래? 동영상으로? 나 왜 이래? 이 정도의 근데?
대박이야. 대박이야.
언니 왜?
The geothermal water in the ground. Some people say that not able to see. You can say that in the beginning they were ruling the island together.
너무너무 예쁜 곳입니다.
I'm not a big fan of flags.
뒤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Spring. And this lake is never completely frozen.
좋아서 <laughs> 실내에서 먹고 있습니다. 밥을 다 먹고 이제 김치를 구경을 갑니다.
뒤돌아서 봐. 어? 아, 그래? 유황온천.
저 어때요?
오! <laughs> 눈 귀엽지?
근데 돈이 없어서.
네, 보세요. 네, 굴포스에 내렸고 겁나 춥답니다.
그렇게 장까지라도.
그러니까. 더 완전 예쁘게 보인다.
마음에 들어?
신기해, 완전. 나 너무 추워.
오리지널 시장이야. 빵 필요한 사람 빵. 그래서 사람들이 시간 대비 3명부터 타면 합리적인데?
어떻게 하는 건데, 그래서?
네. 와.
샴페인 하나씩 들고 있어.
그래, 그렇다니까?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아니야! 바깥쪽 봐, 바깥쪽.
대박인데, 진짜. 재밌었습니다.
아, 언니 젤리 준다.
아, 젤리.
어떻게 알았지?
와, 짱이다. <laughs> 걸어가는 길. 바나나.
그치, 사실 안 하지.
다들. <laughs> 그렇지. 44,000원. 말한 카페가 있고, 와이파이 잘 되는 화장실.
와이파이가 잘 터지고. 아니, 콘서트장이라고요. 2,000원.
미친.
할그림 모시기입니다.
스키파큐? 뭐지? 우와.
이만한 걸 샀어요.
예쁜 카페.
파워워킹으로 결국
대박 빨리 도착.
돈 안 내고 도착. 예이! 하하.